만복의 근원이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우주와 우성이, 우림이 우인이가 복의 통로로 쓰임 받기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나만 받아 누리는 복이 아닌 나와 남을 함께 살릴 뿐만 아니라 더 풍성하게 하는 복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우주와 우성이, 우림이 우인이가 많은 사람들을 옳은 대로 인도하는 복음 전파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상처받은 사람들에게 치유와 회복을 주는 위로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영육의 매임으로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참 자유의 길을 열어주는 소망의 통로가 되게 하옵소서. 의지할 곳 없이 허무주의와 악한 세상 풍조 속에 방황하는 사람들이 우주와 우성이, 우림이 우인이를 통해 참 소망 되신 예수님을 만나게 하옵소서. 우주와 우성이, 우림이 우인이의 삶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생명의 통로로 세워주옵소서. 복음 전파의 통로로 쓰임받는 자녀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존귀하게 높여주시며 더 큰 복과 은혜를 누리는 기쁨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셨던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가정도 이 복을 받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저와 저희 가정과 우주와 우성이, 우림이 우인이가 복 자체가 되게 하옵소서. 저와 자녀들을 통해 견고한 믿음의 가문이 세워지는 복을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간구할 때에 응답받는 복을 주옵소서. 평생 예배자로 살아가는 복을 주옵소서. 영혼이 잘되는 복을 주시고 범사에 강건한 복을 주시옵소서. 어떠한 시련과 고난 중에도 천국을 소망하며 찬송하는 굳건한 믿음의 복을 주시옵소서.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는 참된 복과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가정과 우주와 우성이, 우림이 우인이를 만나는 사람들이 우리가 받은 복을 나누어 가지게 하옵소서. 물이 흘러가듯이 우리 안에 넘친 복이 자연스럽게 흘러가게 하옵소서. 당신의 백성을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모든 이들이 보게 하시고 그들이 자녀들의 형통한 복을 보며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옵소서. 우주와 우성이, 우림이 우인이의 인생을 통해 존귀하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하옵소서. 믿는 자들에게 영생의 복된 길을 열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